어, 어디 가는 거야?
아임슬리핑의 모두를 위한 수면 팩토리. 얼른 따라와.
여기는 순면 삼십 수 광목 차렵 이불을 만드는 곳이야. 구름처럼 폭신한 옥수수 향균솜과 천연 소재의 섬유로 이불을 만들고 있지.
생기 넘치는 이곳. 여긴 롤케이크 reversible 차렵 이불을 만드는 곳. 포근말랑하고 실키한 소재로 달콤한 잠을 선물하기 위한 곳이지.
짜잔! 여긴 붕어빵 극세사 모포, 캠핑 담요, 이불을 만드는 방이야. 벌써부터 극세사의 따뜻함과 부드러움이 느껴져.
그리고 여기는 크림빵 reversible 차렵 이불방. 가을 겨울 포근함을 보장해줘. 크림처럼 부드럽고 마시멜로처럼 쫀득쫀득하거든. 만져볼래?
여기는 울텐셀 two-in-one 양모 reversible 차렵 이불을 만드는 곳이네. 텐셀의 실키함과 양모의 온기를 모두 담았지. 사계절 내내 쾌적한 수면 환경을 보장해줘.
자, 봤지? 아임슬리핑의 수면 팩토리는 현대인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침구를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제작하고 있다고. 누구나의 꿀잠은 아주 소중하니까.
이렇게까지 진심인지 몰랐어. 너무 감동이야. 나도 앞으로는 아임슬리핑의 이불을 사용할게. 고마워, 정말 고마워.